힐스테이트황금센트럴 현장에 나와 있고 입주민 한 분을 모시고 아파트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황금센트럴 입주민이기도 하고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황금 엘포레 부동산 김수환 소장입니다.
간판 위에 저기 사진 소장님 아니시죠?
저는 아니에요. 대구에서 이발명장이라고 하는 저희 이제 이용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아, 예. 아, 범어 엘리넷들과 힐황센의 위치가 멀지 않습니다. 범어 엘리넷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나요?
양도세라는 것 때문에 지금 거래가 많이 되는 것 같진 않지만 작년에 거래된 실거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팔사 기준으로 십일억 칠천 정도에 거래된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음. 네. 그러면 힐황센도 어느 정도 그 가격대에 맞춰서 좀 따라가겠네요.
네, 범어동과 황금동이라는 약간의 동의 차이는 있지만 실제 거주하는 거리적 위치나 거리를 봤을 때는 비슷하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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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힐황센 같은 경우에는 삼 호선 어린이회관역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 수성구민운동장역도 도보거리에 있는 역세권인데 여기가 나중에 엑스코선 더블 환승역 기대감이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어린이회관과 범어공원이 인근에 있기 때문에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 같고, 범어네거리와 황금네거리가 인접하다는 게 특징이 되겠는데 학교는 어디로 가는 거죠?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는 황금초등학교 배정이고 중학교는 우선 황금중학교 배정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자체적으로 수성구 안에서 이제 배정을 받으시고, 그리고 학군 자체는 아직 주택단지에 신규로 들어온 아파트다 보니까 뭐 학원가가 형성되고 학군이 형성된 건 아니지만 소득 수준 높은 신규 아파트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이제 그 소득 가구에 의해서 이제 애들의 수준이라든가 이제 학업열이나 따라서 더 많이 초등학교나 이제 수준이 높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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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황금 이동 왼쪽과 아래쪽이 수성지구, 종상향지구로 묶였는데 뭐 삼만 제곱미터 개발하면서 공공기여를 이십 퍼센트 하면 뭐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해주겠다 이렇게 발표가 났는데, 그 수성지구의 일대의 부동산 요즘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
수성지구 자체는 분명히 아파트를 짓게 해주겠다고 하는 큰 이벤트로 보셔야 되는데, 지금 그 이벤트를 지금 당장은 못 느낄지라도 앞으로 미래를 본 투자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근처의 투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변하기 때문에 훨씬 더 투자 가치는 많이 높아진다고 보셔야 돼요.
음. 네.
단 당장은 아니에요.
음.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우선은 종상향 이벤트가 발생하면 땅값이 오를 거예요.
네. 네.
땅값이 오르고 지금 같은 분위기에 건축비가 오른다고 하면 다음 분양 금액은 분명히 많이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서로가 서로를 땡기는 방향으로 해서 저희 힐황센도 금액 자체가 분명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음. 음.
부동산이란 게 초반에 들어가서 안 좋은 환경 속에서 처음 시작하는 아파트 단지가 메리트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런 관점에 봤을 때는 황금이동 이 주택단지에서 처음 들어오는 저희 힐황센이다 보니까 분명히 가지고 계시면 괜찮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입회업 활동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파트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
이거를 처음 사게 된 거는 괜찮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모델하우스 이제 밤새워서 줍줍으로 저도 취득한 경우입니다.
네. 네. 예. 아, 줍줍으로요?
오후 네 시에 뭐 세 시인가 모델하우스 줄 서서 다음날 아침 아홉 시인가 열 시에 계약을 했던 그 줄, 줄 섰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로 취득한 거라 저한테는 약간 고, 더 좋은 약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때 분위기가 저희 아파트가 뭔가 애매하고 금액도 비싸고 범어동도 아니고 황금동도 아니고 이런 약간 애매한 뉘앙스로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위치는 좋더라고요.
네. 음. 네네. 예, 예, 예. 네.
결과적으로는 위치가 좋은 게 괜찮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주하기도 괜찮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아마 모델하우스 줄 섰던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타입 당첨되신 거예요?
저는 칠십오 지 타입입니다.
칠십오 지 타입.
제 때는 팔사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남은 칠십오로 기준으로 제가 이제 줄 서서 삼십 몇 번인가 사십 몇 번으로 해서 이제 계약을 하게 된 거죠.
아. 음. 음.
지금까지 나온 저희 입대 업그레이드에 대한 것은 총 여덟 번에 대해서 들어갔습니다.
음, 네.
그리고 뭐 굵직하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저희 목적은 거주민이 살기에는 가장 편한 그리고 혜택을 볼 수 있는 관점으로 많은 걸 준비했습니다.
음.
예를 들어 도색이라든가 뭐 보일러 용량 상승이라든가 대리석 마감이라든가.
아, 저층부 이게 대리석 마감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저희가 원래 대리석 마감이 없었어요. 그냥 뿜칠로 돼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도색도 지금 저희가 지금 최신 트렌드로 도색을 했지만 처음 봤을 때는 인터넷에 보시면은 살구색, 곶감색, 약간 주황색 위주로 돼 있었습니다.
뿜칠, 뿜칠이었는데, 음. 네. 음, 네. 아.
입회협 분들이 계속 회의하고 토론하고 연구하고 했던 장소가 저희 사무실 뒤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사무실에서 그러면 회의를 하신 거예요?
네네. 그래서 좀 나중에 사무실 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사무실 현장에 들어와 있는데요. 도면은 여기 왜 비치해 둔 거죠?
도면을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있는 도면을 만들어서 지금 그 타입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사전점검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고 도와드리는 그런 겁니다.
네. 네. 사무실에 방문해서 이 도면 한 장씩 들고 가서 이제 사전 점검을 하는 거네요.
네.
와, 사무실 뒤에 보게 되면 이게 완벽한 회의 장소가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어, 저희 입회협 스무 분 정도 되는 그분 자체가 이권이나 이런 게 아니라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아파트를 잘 짓겠다고 모이신 분들이라 자기 시간 쪼개면서 여기서 회의도 하고 피티도 하고 엔지니어링 직원들이랑 토의도 하고 이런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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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파트 내부 조경도 궁금한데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네.
원래 저희 아파트가 정문 쪽에 있는 문주가 후문 쪽에는 없었어요.
아, 이 문주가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입대랑 업그레이드 내역 중 하나가 후문에 작지만은 그래도 문주를 하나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시킨 게 요게 작지만 후문 문주가 되겠습니다.
네. 아. 어, 아파트 단지 중앙부에는 이게 석가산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원래 석가산이 없던 부분인데 저희가 입대협에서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이랑 몇 번의 협상 끝에 석가산을 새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예. 아, 네.
이쪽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었던 그냥, 그냥 바닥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이쪽이요.
네.
어, 알록달록한 식재들이 석가산 주변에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중간중간에 소나무가 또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위에서부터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아래쪽에서는 이 물 분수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석가산이 이렇게 가로로 멋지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 테마가 이제 진경산수 석가산과 생태 연못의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석가산 바로 맞은편에 보시게 되면 달 모양의 조형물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건가요?
이것도 저희 이배협에서 업그레이드 사항 중 하나인데 저녁에는 조명이 나오고 이 사이에 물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네. 네. 아, 네. 아, 여기서 물이 나와요?
네, 그래서 여름에는 더 시원하고 그리고 약간 이벤트 포인트 같은 조명의 포인트 같은 걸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아, 이 안을 지나가면 시원하게 이렇게 이 공간을 통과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작지만 산책로가 또 잘 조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포인트로 식재들이 굉장히 이쁘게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초반에 심겨져 있는 나무 굵기들도 다른 아파트 다르게 많이 굵다고 느끼실 거예요.
아,
저희가 조경의 한 그루 한 그루도 굵기나 이렇게 성장하는 것들도 엔지니어들이랑 합의해서 지금 저희가 어느 정도는 업그레이드를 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네요. 예. 네. 네. 음. 아.
조경의 굵기를 보시면은 쉬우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식재들의 사이즈가 굵직하고 큽니다. 정확한 명칭이 문스케이프가 되겠고, 바로 옆에 보면 티 하우스가 있는데, 오, 이 공간이 고급스럽게 마치 카페의 외관을 보는 느낌이 들어요.
저희가 원래 공간이 그냥 테니스장 공간이었어요.
네. 아, 테니스장이요.
아무것도 없는 테니스 공간이었는데 티 하우스를 예쁘게 좀 조명을 줬습니다.
네. 아. <gasps> 와.
밖에 라탄이나 안에 공간도 좋고 그 뒤에서 애들이 안전하게 농구나 축구를 할 수 있게끔 직접 볼 수 있게끔.
예. 네. <gasps> 와. 딱 봐도 티 하우스의 외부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스럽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 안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라탄 테이블이 있고 이렇게 소파가 있는 게 보이고요. 아이들이 이 공간에서 많이 뛰어놀 것 같은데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원래는 그냥 테니스 공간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네. 아, 예, 예.
테니스 코트인데 사실 테니스 코트 활용보다는 여기가 이제 학부모들이나 애기 키운, 애기 키우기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축구장이랑 농구장, 나중에 애기들 뭐 스쿨이라든가 뭐 교실 같은 걸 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놨습니다.
네. 아, 네. 아, 축구장, 예. 네. 음.
공을 차더라도 소리가 안 나게끔 망으로 해놨고, 그리고 공이 차더라도 밖으로 안 나가게끔 그렇게 애들이 운동할 수 있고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그리고 바로 화면을 돌려보시면 부모들이 노는 공간을 직접 안전하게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예, 망이 돼 있고, 예. 아, 네. 와, 그러네요. 이 티 하우스에서 바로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네요. 안에도 마찬가지로 카페 느낌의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조명은 또 디자인 조명이 천장에 시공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네요. 티 하우스의 외부 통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개방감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혁신도시에 가면 레이틀리 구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이렇게 통창으로 밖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내부에 식재를 조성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 그런 레이틀리 구이 카페 같은 느낌도 살짝 납니다.
티하우스와 멀티코트 바로 옆에는 또 별도의 놀이터가 있는데 놀이터 공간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놀이터 입구에는 미세먼지 신호등이 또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놀이터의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동네에 공용 놀이터 분위기 나는 그런 넓은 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놀이터 우측에는 키즈 라운지가 있고 이 공간은 그네인 것 같은데 둘러싸고 있는 이 울타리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안전하게 그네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놀이대가 있는데 한글도 보면서 공부하면서 놀 수 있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파고라형 쉼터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놀이기구가 있고 병원 테마의 조합 놀이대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소꿉장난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의사와 환자의 역할 놀이를 하면서 어릴 때부터 의사의 꿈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병원 테마의 놀이대 옆에는 또 경찰 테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서 아이들이 또 경찰 놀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경찰의 꿈도 이 공간에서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바로 옆에는 또 소방관의 꿈을 키울 수 있는 소방차 모양의 놀이대가 있습니다. 소방차 모양의 놀이대에서 작은 미끄럼틀과 시계탑 놀이대에서 제법 사이즈가 긴 미끄럼틀이 있기 때문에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놀이터의 공간이 굉장히 넓은 게 특징이라서 아이들이 이 공간에서 마음껏 뛰어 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산책로의 폭이 또 넓게 있기 때문에 산책을 즐기기에도 용이할 것 같고요. 바로 양옆에는 사이즈가 큰 식재들이 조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셔서 바로 나가시면 바로 범어 복개도로 먹자골목입니다.
네.
먹자골목까지 가시면 한 이삼십 초면 아마 나가실 거예요.
아, 네네. 네. 이십, 삼십 초. 아, 먹자골목에 사실 주차하기가 좀 어려운데 뭐 도보로 갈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맞.
둘레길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계수나무가 있고 산수유나무도 있는 걸 보실 수 있네요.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 저희 단지 내 상가인데, 저희 단지 내 상가 이 층은 상가로 분양하기보다는 어린이 도서 실정, 교육적인 걸 좀 더 힘을 줘봤어요.
네. 네. 예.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셔서 이 층으로 가시면 어린이 독서실이 곧 열릴 예정입니다.
네.
개인 독서실인데 저희가 이제 그것도 업그레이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수성구 쪽에 교육열이 높다 보니까 입주민들이 그런 니즈가 많나 봐요.
네. 그래서 아기들 키울 수 있는 좋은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서 그 부분을 제일 먼저 강한 포인트를 줬다 보시면 됩니다.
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멋진 쉼터 공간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큰 식재들이 군데군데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티하우스 우측에 보면 또 야외 라탄 테이블이 또 있었네요. 아파트 중앙 광장에 메인 식재가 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네.
시간 지나서 이제 나무가 꽃이 피우고 가지가 늘어나서 잎이 생기면 그늘이 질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앉아서 가족끼리 이야기도 하고 책도 읽고 애기들 노는 것도 볼 수 있게끔 휴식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아, 네. 음, 여기서, 예. 네. 아, 그리고 여기도 소나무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게 세 그루가 조성이 돼 있고요. 아파트 벽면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식재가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딱딱하지 않게 뭔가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드네요.
큰 사이즈의 소나무가 심겨져 있고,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여기도 잔디 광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잔디예요? 잔디 광장에는 조형물이 있는데 고양이 두 마리와 나비가 있는 모습을 형상화했고요. 맘스 스테이션이 있는데요. 이 안에 내부 공간도 라탄 테이블이 있고 내부에도 라탄 테이블과 의자로 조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맘스테이션 바로 맞은편에도 장송이 심겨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큰 소나무가 곳곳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체육생활 시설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단지 내 물놀이터인데요.
그냥 놀이터 공간이었어요.
네네.
근데 저희도 역시 이번에 업그레이드 내역 중 하나로 놀이터를 물놀이터로 바꾼, 그리고 지금 현대 힐스테이트에서 사-, 이제 앞으로 나오는 사파리 월드라는 브랜드 다 있는 물놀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아, 예, 예. 여기는 버섯 분수 물놀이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는 워터게이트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왼쪽에는 파고라형 쉼터가 있고, 중심에 보면 또 물바가지가 있거든요. 이 물바가지에 물이 차면 전체적으로 이게 물이 떨어지는 물놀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래 모양의 물분수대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물놀이터의 사이즈가 크고 다양한 물놀이 시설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 평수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면적이 열두 평 정도?
네. 서비스 면적이 열두 평이요?
네, 열두 평 정도 되고, 팔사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면적 큰 거는 열일곱 평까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아, 네. 열일곱 평까지요, 서비스 면적이?
네, 네.